주식회사 에스제이 인터내셔널. 천연생물 자원을 활용한 차별화된 화장품 원료 개발을 연구 중인 주식회사 에스제이 인터내셔널은 끊임없는 신제품 개발과 최고의 품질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연으로부터 받은 안전한 성분, 글로벌 프리미엄 브랜드 CLEATER. 제주 말태반을 활용한 고농축 항주름 특허 원료 개발, 그린 토마토를 활용한 고농축 미백 특허 원료 개발, 제주 참모자반을 활용한 고농축 보습 특허 원료 개발, 정제수 대신 제주 해양식물인 참모자반 추출수 사용, 아로니아를 활용한 고농축 항산화 특허 원료 개발, 물부터 다른 천연생물 자원으로 만든 CLEATER 화장품. 주식회사 에스제이 인터내셔널 국내 특허 등록 및 해외 특허를 출원하여 해외에서 먼저 인정받은 글로벌 브랜드입니다. 주식회사 에스제이 인터내셔널은 직접 연구개발한 고농축 기능성 화장품 원료를 생산, 최고의 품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원료가 좋은 화장품을 만듭니다. CLEATER.